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요. 여러분, 오늘은 타워 오브 드레드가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어서 플레이해 보려고 하는데요. 아, 새로운 맵이 나왔다고 하는데 완전 기대되지 않나요? 아빠 준비되었죠?
아, 네, 준비됐습니다. 또 괴롭겠지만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자, 시작됐는데 뭐야? 타워의 꼭대기에 그것을 만들어. 그게 뭐죠?
그게 뭐죠?
뭘 만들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점프 점프 뛰고 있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되죠?
네.
어, 친구 떨어졌는데. 아, 떨어졌고요.
야, 그냥 가만히 있다가는 어, 껴버린다고요.
어! 어, 이게 새로운 맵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 이게 좀 상당히 좀 복잡하고 옆뛰기가 많은 것 같아서 아빠 정말 싫어요, 이런 거. 어?
<laughs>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옆뛰기. 나 어디 있니?
아, 아, 뭐 간단한데요?
아빠 어디 껴있는데?
에, 그거 아빠께서 안 뛰셔서 그래요.
아! 나 껴있어!
뛰셨어야죠!
나 어떻게 나가냐고! 아, 진짜.
잘, 왜요?
아빠 꼈어. 자, 캐릭터 재설정하겠습니다. 아, 진짜.
<laughs> 끼셨고요.
아, 다시 나왔고요. 아,
그거 계속 점프하셔야 합니다.
아, 그래서 점프를 하라고 했던 거군요.
네, 그냥 가만히 계시면 안 되죠.
어! 아, 흰색은 아무것도 아니고. 아, 이런 대강고쌈.
<laughs> 왜요?
아래 떨어졌나요?
아니요.
떨어질 때 되지 않았나요?
아니요.
아빠는 이제 출발하는데 이런. 아, 진짜 억울합니다.
<laughs> 아, 뭐 아빠의 실력이라면 저를 따라올 수 있지 않습니까?
맞춰서 어디로 가는 거죠? 충분하죠. 어, 지금 막 뭐가 따갑고요.
왜요?
몰라, 에너지가 달았어요.
그래요?
에너지는 가만히 있으면 어, 어 달렸나요?
어! 어, 안 돼!
아싸, 아싸. 일단 제가 아려보다 지금 더 높은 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안 돼!
아, 이제 끝났죠. 어느 쪽으로 가는 게 편할까? 이쪽?
이거 흰색, 아, 흰색 떨어지는 거네요.
그렇죠. 내가 그래서 그거 당했죠. 아, 그래서 일부러 얘기 안 했지. <laughs>
<laughs> 아빠가 어, 흰색 아무것도 아니네 라고 해가지고
아, 거기서 털렸죠. 허털.
<laughs> 아, 넘어졌고요.
어, 아! 아, 이런, 자, 실수로 떨어졌고. 아, 이건, 이건 너무했는데. 다 깼는데 벌써 떨어졌어.
아, 그래요?
아, 진짜.
그건 그냥 아빠께서 잘 못하신 거죠.
아, 그렇다고 치고요. 이제부터는 정말 저의 본연의 참, 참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 실력.
네, 얼른 보여주세요. 참 실력.
아, 참 실력. 아따가.
아빠의 참 실력, 과연 아빠께서 발휘할 수 있으실 것인지.
아, 있어요. 저는 이제 그동안 수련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옆뛰기도 잘한단 말입니다. 이제.
아, 그러십니까?
어, 네, 옆뛰기도 잘해요. 오케이. 자, 이제 이번에 이제 아려 무슨 색깔이니?
저요?
예.
어, 연두색이요.
이제 털릴 때가 됐죠, 그러면? 연두색이 있어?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전 하늘색입니다, 현재.
전 일단 지금 회색이고요. 자, 아까 여기서 실수로 떨어졌죠.
예.
아, 이런 대강오쌈.
자, 억울하고요.
회색이 어디죠?
네, 네, 이제 연두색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 어, 오케이.
축, 축.
자, 여기는 뭐 쉬워 보입니다.
그러십니까?
연두색은 쉬워 보여요.
흐흐.
오케이. 일로 가면 될 것 같고.
축, 축, 턱.
어, 어디로 가는 거지? 밑으로. 오케이. 다시 위로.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뭐 자꾸 오케이 오케이 하고 그러니.
안 돼! 안 돼!
털렸, 털렸나요?
털릴 뻔했습니다.
아, 이런 아깝다. 아, 진짜.
아, 왜 아까운 거죠?
저주를 퍼부어야 되는데 진짜.
아, 저 좀 퍼붓지 마세요.
어, 여기 뭐, 여기는 어떻게 뭐 네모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어, 이렇게. 어, 따가.
그 네모 안으로 왜 들어가요?
여기 또, 아, 따가.
<laughs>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올라가, 올라가지나 이게?
흐자!
아, 올라가지는구나.
흐자! 흐자!
아래 토하고 있고요.
흐!
아, 어, 오케이. 자, 자, 아빠 이제 하늘색 왔어요. 자, 하늘색인데
저 이제 노란색이에요.
이제 어디로? 되게 멀리 뛰어야 되는데 이게 되나 저게? 위에 갈 데가 없는데 이거밖에. 우와!
오.
오케이, 왔어요.
아, 이렇게 된 거구나.
아, 요렇게. 그 다음에 다시 위로 뛰어야 되나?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쉽네.
일로, 일로, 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저 이제 다 왔습니다.
벌써요?
네.
나도 지금 한참 많이 온 것 같은데 이거 어디로 갈 길이 없어요.
와, 여기 할로윈으로 딱 바뀌었네.
아!
와, 대박인걸요?
아! 아빠는 이거 진짜 대박이 아니고 진짜 호박이네 이거. 아, 이거 진짜 여기.
여기 위에 호박 있어요.
아, <laughs> 진짜 참나.
자,
아, 나 진짜.
두 배속 됐습니다.
아, 지금 아려가 또 두 배속 만들어 버렸고요. 이런. 아, 진짜 괴롭습니다, 여러분.
어, 인벤토리 대박.
아, 따가. 아, 이거 따가워요. 아, 따가. 아, 따갑고. 여기 점프를 해서 올라가야 돼.
여러분, 여, 여기 타워 오브 드레드 상자깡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상자! 아, 나 왜 이래, 진짜. 상자깡이 뭐죠?
상자깡이 뭐냐면요, 이제 여기에서 뭐 팩 같은 걸 얻을 수 있나 봐요.
네. 아! 아, 나 완털. 아, <laughs> 완전 바닥이고요, 지금. 아, 진짜.
<laughs> 저 이거 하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까면 뭐가 나오나요?
한번 까볼게요.
아, 진짜.
레레레. 뭐죠 이게?
뭐, 뭐가 나오나요?
어,
좋은 거야? 먹는 거야?
어, 뭐 받았어요.
자, 먹는 거 아니면 아빠는 싫어요.
뭐 받았는데 이게 뭐
네, 그게 뭐죠? 받은 게 뭔가요?
철거했다. 어! 나 이거 <laughs> 이거 뭐 이렇게 꼬리표 같은 거 달았어요.
아, 진짜?
네.
이름표, 이름표 같은 건가요?
아니요? 뭐 뽀르륵 나오는 건데.
그러면 뭐죠? 꼬르륵 <laughs> 나오는 거요?
네.
아래 방귀? 꼬르륵 나오는?
예?
아, 네, 그렇고요.
<laughs> 어, 이게 제 생각에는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막 무지개색으로 나오거든요?
아, 진짜?
이게 제일 좋은 건가 봐요. 레어짜리.
아, 축하드리고요. 아,
저 이거 확 내려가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 내려가.
짜라라라라라라라 짠짠.
만 원.
아려랑 지대로 도전.
자, 타워의 꼭대기에 그것을 만들어!
그것을 만들어!
이게 뭐죠?
몰라요.
아, 그래. 아련 영어로 나오는구나. 아빠는 한글로 나오는데.
네.
자, 준비하시고요.
네.
자, 여기 가서 팔딱팔딱 뛰어야 아, 아, 축하드리고 아빠는 안 꼈어요.
아, 나 꼈다! 안 돼! 저, 제, 제 설정!
자, 아려, 아려, 저 아려가 방울 꼈다고 지금 꼈다고 얘기했으니까요. 아, 오케이.
제 설정해!
아령 갇혀 있고요, 지금.
아니요, 저 제 설정 바로 했습니다.
오케이, 여기는 엄청 쉬운데?
그래요?
예, 이번 판은 제가 정상에 도전하겠습니다. 엄청 쉽기 때문에.
어, 머리가 살짝 끼고.
어디로 가는 거니? 아, 이쪽으로 가네. 어, 가는 거지?
에, 아빠 왜 여기밖에 못 오셨어요?
야, 여기 많이 온 거야. 어, 너무 그래. 어, 자, 아따가. 자, 친구들이 막 떨어지고 있고요. 자, 가을 낙엽 떨어지시지 친구들이 털리고 있고요.
<laughs> 정말 시를 잘 쓰시네요.
아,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 오케이. 자, 여기는 위로 뛰어야죠.
냠.
위로 뛰고, 위로 뛰고, 위로.
자, 흑, 자, 오케이.
어우, 친구 또 떨어졌어요. 자, 비명소리를 들었고요.
흑, 오케이.
아빠는 보라색이죠.
오케이.
너는 무슨 색깔인가요?
보라색이요.
자, 축하드리고요. 자, 이번 판에는 아빠도 깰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아주 진하게 드는데 따가워요.
왜요?
아, 따가, 여기, 여기 맞았어. 아, 따가! 어, 아빠 빨핀데? 자, 큰일 났고요, 이제.
<laughs>
어. 따가! 어, 어, 나 아빠 이제 다음엔 털려, 다 터.
안녕, 친구. <laughs> 그럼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다음은 안 돼, 이제. 다음은 안 돼, 이제. 다음은 안 돼.
닿으면 안 돼요.
가만히 있으면 에너지 올라가나?
올라가요.
올라가면 좀 기다렸다 갈까? 아, 이거 진짜.
<laughs> 그냥 가면서 가도 그거 올라가요.
아, 아 그래요? 오케이. 일단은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어, 오케이. 머리 닿는 거 아니야?
에, 유진이?
아, 괜찮고요.
여긴가?
오케이, 여기까지 왔어요.
뭐야 이게?
자, 여기 달을, 달을 뛰어야 돼.
에,
달뛰기.
아,
달뛰기. 달뛰기, 달뛰기, 달뛰기.
오케이. 이거 중간에 미로에서 점프 뛰어야 되는 곳이 있어요.
오케이. 네. 네. 미로가 나온다고요?
네, 미로는 아니고 가는 길로 쭉 가면 되는데 거기 이쪽에 점프하는 데가 있어요.
미로는 네네. 네. 아, 알겠습니다.
걸차. 어, 거기요.
아, 여기요? 점프하는 데가 있다고요?
네.
어, 그냥 가도 뭐 안 틀리죠?
네.
점프. 아, 점프해서 올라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와.
오케이. 흐, 흐,
아, 뭐 머리에 가려서 안 보여. 뒤로 들어오니까. 아, 아, 이제 보이기 시작하고요.
오케이.
자, 이번 판은 아빠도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아주 진하게 듭니다.
네, 빨리 오세요.
아짜. 아짜.
아빠가 여기 사다리 위로 올라가시면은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근데 여기 옆뛰기야, 근데. 어, 오케이, 옆뛰기 했고요. 성공. 아싸.
옆뛰기 잘하시잖아요, 아빠.
아, 옆뛰기. 아, 또 옆뛰기 또야. 아.
에, 앞에 하나 더 있어요.
어짜, 옆뛰기.
자, 오케이, 됐어요.
그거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거기서 점프를 뛰시고요.
오케이.
이제 그것만 넘어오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그 드디어 아빠도 끝까지 갑니다, 이제.
후, 우후, 룰루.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다 하면 안 돼. 어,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련 어디야?
저 이미 위에 있어요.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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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자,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Take it easy. 아, 이 천천히 가야 돼요. 이거 여기까지 온 거를 한순간에 날려버릴 수 없어요. 지금, 지금 아려도 지금 아빠를 구경하고 있죠.
<laughs> 예. 오케이, 친구 한 명.
또 왔어요?
예.
오케이. 자, 이제 거기다 여기 끝인가요?
예, 올라오세요!
어, 어, 정말.
자, 갑니다.
정말 끝인가요? 여기, 어, 깜짝이야. 어디, 뭐가, 어디, 아래 어디야?
아마, 일로 와요.
어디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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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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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하하, 드디어!
나도 드디어 깼다.
드디어 아빠께서!
여러분, 저도 깼어요.
<laughs> 예!
여섯 배 터치했습니다. 아. 자, 아려 호박이라도 먹고 갈까?
예!
아.
아, 좋아요.
자, 앉아지지 않고요. 아, 위에 이런 게 있구나. 호박이. 사진 찍어야지.
<laughs> 찰칵.
찰칵. 오케이. <laughs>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타워 오브 드레드를 플레이해 보았는데요. 와, 진짜 이거 업데이트된 맵들 굉장히 어려웠고요. 아, 그리고 아빠께서 드디어 타워 오브 드레드를 클리어 하셨습니다.
옆뛰기의 성공이죠.
와, 이제 드디어 아빠께서도 고수 타이틀을 곧 다루실 것 같은데요.
하하하.
아, 이거 빨리 다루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